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oncino d'amor.
자, 이게 리부트 모드가 이게 지금 총 바뀐 거죠. 이게 가끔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먼닉 모드 이거 싱글에서 쓰는 거냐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를 껴야 막 뭐 무슨 기능들이 오픈되나요? 뭐 첩보 같은 뭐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그런 거 아니고요. 그냥 이거는 멀티 모드라서 싱글 할 때 이거 써봤자 뭐 바뀌는 게 있겠지만 별 의미가 없습니다. 싱글 할 때 쓰시면 안 되고 이거.
Do it!
우와, 인원체크 다 됐구만. 바로 시작합시다. 자, 오스트리아는 뭐 비역사 한정으로 풀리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왜냐면 독일이 너무 약해요 지금. 다이어트 모드에 있던 장군 트랙 찍힐 때마다 경험치 반감되는 기능도 리부트에 있냐는데요? 있나요?
아, 저거 있어요.
Thank you.
야마토 버그 금지냐고? 대놓고 버그라고 하고 있는데? 야마토 버그가 뭐예요? 한번 써보라고 할까? <laughs> 야마토 버그가 뭐야? 아, 덴마크가 맨날 전함 뽑는 게 뭐, 뭐 버그예요? 자, 오늘 중점적으로 봐야 될 나라 중에 하나는 중국입니다. 뭐 삼보뿐만 아니라 이제 많은 수의 사단이 전투에 참여할 때 영향이 가는 거기 때문에 얼마나 잘 버티는지도 봐야 됩니다, 중국이. 뭐 소련도 마찬가지. 독일은 오늘 뭐 제가 정복경제 가라고 말은 안 했지만 방제부터 정복경제, 약탈경제 어쩌고 써있는데 설마 안 가진 않겠죠. 어? 이거 풀면 안 된다고 저번에 하지 않았냐 누가? 이거 이거 이탈리아랑 유고가 이걸로 감정을 가지고 싸우게 되면 둘 다 뒤져요. 근데 이탈리아가 먼저 잘못한 거기 때문에 뭐 게임적으로 잘 풀겠죠 뭐. 근데 솔직히 말하면 유고는 분할이 성능이 맞기는 하거든요. 근데 얘네가 크로아티아기 때문에 판정상 분할할 때 아마 크로아티아 분할이 문제가 생길 거예요. 이게 이탈리아도 이제 유고슬라비아 찢는 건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알텐데 그거를 웬만하면 좀 의도가 있긴 있다. 의도성이. 일단 이탈리아 정당화가 들어옵니다. 유고에. 에티오피아는 에이아이니까 쉽게 밀 거고, 스페인 인민전선, 프랑스는 국민연합 재건이네요.
오스트리아 망할 놈이 공장 중점 안 찍음.
그래요? 외교 중점만 찍고 있네. 그래, 오스트리아는 차라리 공용 중점이 더 도시락 같고 좋았을지도 모르겠다. 에티오피아는 사망. 왜 이렇게 못 찢어? 빨빨 찢어요. 크, 이게 나라를 찢는 게 성능이 돼버린 게 참 슬프네요. 하나로 통합돼 있어야 더 세야 되는 거 아닌가? 이게 찢어가지고 얘네가 뭐 산업중점 찍고 이래가지고 나중에 합치면은 존나 세고 <laughs> 조금 그렇긴 해. 자, 공산당은 산, 산소를 쳤고요. 자, 소련은 일단 중동 침공 중이고요. 뭐라고 독일이 건실경제라고? 아니, 아닌데? 뭐 안 찍었는데요 아무것도?
일단 네덜란드의 정당화 중입니다. 아니, 동인도의 정당화 중이에요. 자, 소련은 스탈린 루트입니다. 자, 폴란드는 말박이 왕. 자, 핀란드는 내전, 어, 내전이고요. 자, 핀란드는 팔십. 자, 공산당 여기 밀었고요. 사 개년 계획 매포엄 그대로 갖고 있어요. 먹고 금을 먹나? 자, 라트비아 내전했네요. 이러고 박았네? 이러면 금 못 뜯잖아. 매폼 어디 갔어? 정복의 경제. 자, 소비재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어, 근데 민공은 맛있는데? 민공 다섯 개? 아, 근데 이게 착각하는 게 있는데 이 소비재가 백 퍼센트가 되면은 여기 실질 소비재가 백 퍼센트가 되는 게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경제법에다가 곱하기 백 퍼센트가 붙는 겁니다. 그냥. 자, 일본은 항상 가던 시암. 네덜란드 괴뢰가 아니라고? 아, 그러네. 정권 교체만 했네요. 공장만 뜯어왔네요. 배상금만 받았네. 또 먹는 거야 그러면 쳐들어가서? 자, 이탈리 유고 쳤습니다. 유고는 그라드. 이게 이 욕심이야. 이게 많은 사람들이 여기 서바나트까지 지키고 싶어갖고 이렇게 그라드를 짜는데 이러면 강을 안쪽에 끼는 꼴이 돼가지고 조금 애매해요. 이게 더 좋은가? 왜 이렇게 막지 맨날? 사실 이게 더 좋은 거 아닐까? 소련 참전했다고? 아, 유고가 코민테른이었는데 아까 진짜? 자, 어, 유조가 공화파일 텐데 관리가 왜 이따위로 됐죠? 왜 군대 예산도 못 찍었어? 아, 민주 스페인이네? 뭐 알아서 이기겠죠? 자, 벌써 소련이 참전을 해버렸습니다. 뭐 진짜 올 거야? 어, 뭐, 뭐 올 생각은 없어 보이는데 소련? 혹시 소련도 유고 망하면 공장 받습니까? 그런 거 없잖아. 뭐라고 독일이 동인도 자원을 안 뜯었다는데? 아, 뭐야, 그냥 <laughs> 괴뢰국 자원이네. 이거 자원을 뜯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이러면 궁여지책 찍히냐고? 아, 근데 거기까지 중점이 지금 못 갔을 거예요. 근데 찍히네? 얘네도 강대국이긴 하거든. 이탈리아도 이제 판정상 게임 시작부터 열강 강대국이기 때문에 소련이 군대 디버프를 뗄 수는 있죠. 야, 이것도 그거다. 저번에 나왔는데 미국이 세력 만들었습니다. 스페인이랑.
후신발언 제삼 차 오 개년 파생 막히는 게 더 크리티컬함.
전쟁하면 못 찍어요? 영구히 잠긴다고? 강대국과 전쟁을 하게 되면? 그럼 전쟁 끝나도 못 찍어요? 전쟁 끝나도 못 찍는다고? 그럼 왜 전쟁했어? 이러면은 이득을 봐야 되는데 이탈리아 전쟁에서 참전한 이유가 없는데요? 안정도도 십구 퍼센트 됐고. 자, 아르헨티나는 우루과이. 공산당은 신강까지 들어갑니다. 독일 승천 오랜만에 보겠다고? 어, 근데 이거 이러면 테스트가 안 되는데? 최고점의 소련을 상대로 비비는 걸 봐야 되는데? 이탈리아 이거 왜 안 먹어요? 루마니아가 코민테른 가가지고 만약에 소련군 일로 막 오르르르 들어오면 어떡해? 뭐야? 포르투갈은 왜 공산당 세력 들어갔어요? 어? 아, 잠깐만. 이거는 손해가 클 수도 있겠는데? <laughs> 이탈리아 괴뢰국들을 싹 조져버린다고? 신선한데? 아무리 그래도 이탈리아에 공장이 칠십 개가 넘게 있는데 괜찮지 않을까? 이탈리아 먹는 게? 하긴 뭐 이게 핵심주도 아니니까 먹어봤자 한 이삼십 개 이득 보긴 할 거고. 이탈리아 땅 게임 시작하자마자 먹는다는 전제하엔 괜찮지 않을까요? 늦게 먹을수록 쓰레기고. 소련 산업중점이 그냥 더 좋다고 찍는 게? 아니, 얼마나 좋은 거야 저게. 자, 상륙 성공. 소련이 아프리카 식민지를 늘리러 가요. 근데 여기는 소련이 먹어봤자 맛없긴 할 텐데 지금 아무것도 없을 텐데 여기.
그냥 이탈리아 약해지는 거 바라고 치는 건가? 자, 긴장도가 미쳐 돌아가가지고 벌써 정당화 들어갑니다. 이탈리아에 선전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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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전포고. 아니 무슨 긴장도 혼자 몇 프로를.
이제 소련
야, 소련이 혼자 긴장도를 백삼십일 퍼센트로 올렸는데? 괴뢰국에 선전포고했다고 지금 이만큼 오른 거예요, 긴장도가? 백삼십 퍼센트가 올랐다고? 진짜 이탈리아에 선전포고 한 거는 팔 점 사 퍼센트 오른 거야? 나머지 괴뢰국들에 선포하는 게 이만큼 오른 거예요 지금? 야, 근데 여기 안 밀린다? 이탈리아가 막으러 온 게 아니라 에티오피아 괴뢰국들인 것 같은데? 아, 이탈리아가 에티오피아 괴뢰국 군대를 뜯어왔네. 아, 근데 뚫었다. 근데 왜 다 기병이에요, 소련?
네.
자, 중일전쟁도 빨리 시작. 중국이 큰일 났습니다 이러면. 의외 의외 고증편제 보병사단. 육보가 고증이에요 중국? 일단 육보입니다 중국. 육보가 삼백구십팔 개. 야, 이러면 삼보로 치면 한 팔백 개 있는 거잖아. 자, 중국은 운남군벌. 어, 운남이라도 먹은 건 좋은 것 같습니다. 핀란드가 올라갑니다. 노르웨이 먹으러. 오, 핀란드 군대 시끄럽고. 육보 여기 상류. 자, 일단 육오는 아니 어, 어떻게 밀었어? 그래, 이게 그라드라인이 이상해서 밀린 거예요 이게. 아니 근데 그라드라인 제대로 짜도 요새 이탈리아가 잘 밀더라고요. 이집트요? 아 맞아, 이집트 돌아왔지. 이집트 좀 볼까요? 음, 별거 없네요. 자, 어? 에스토니아 에이아이인데? 왜 이래요? 야, 이거 왜 이래 이거. 폴란드는 리투아니아를 못 먹어서 큰일 났는데요? 일단 추축국 영혼의 파트너 이탈리아가 가입을 했고, 헝가리도 왔네요. 체코는 연합이네. 터키 오스만이라고? 오스만 가라 그래? 몰라. 일본 상륙 십 해병 오 포입니다. 대충 십 해병 오 포가 칠칠이보다 좋다는 내용의 글. 좋대요. 선외대피 불이 디버프가 지금 적용되어 있는 게 보이죠? 근데 이거 딸랑 여섯 사단 들어와 있는데 십 퍼센트 받는 게 맞나? 아, 아홉 사단이구나. 아홉 사단 예비대까지.
영 점 일은 뭐 돌멩이 던지면서 싸움.
그게 맞아요. 왜냐면 보병 장비도 제대로 안 채워진 애들인데 이게. 보세요. 육천 명이서 보병 장비 팔십, 팔십, 육십구 개 들고 싸운대요. 총 몇 개 필요해요 원래? 보병 장비 육백 개 필요한데 이러면은 열 명당 보병 장비가 하나 필요하다는 거거든요 원래 편제상. 이게 보병 장비 하나가 총 하나가 아니라서 그냥 진짜 보병 장비들을 총 합쳐서 그냥 뭉뚱그려서 생산하는 거거든요.
솔.
그러니까 이게 인력이 육천이면 보병 장비 육백 개 든다고 되어 있지만 총 육천 개인 겁니다. 그러니까 보병 장비는 한 개당 열 개예요. 저, 어, 에스토니아 내려온 거 밀었고요. 어, 뭐야, 내전 벌써 끝났어? 아, 공업판 한 번 더 해야 되죠. 아르헨티나 칠레까지. 자, 상륙 들어왔습니다. 어, 누구 튕긴다. 자, 그리스 튕겼고요. <laughs> 해인 공격 다 빵 나와. 쓰레기야. 야, 모든 스탯이 다 빵이야. 이거 맞아요? <laughs> 와, 아, 존나 쓰레기인데? 괜찮은 거 맞아 이거? 어, 여기는 좀 나온다. 사십이. 아, 공격할 때는 빵 나오는데 방어할 때는 빵까지는 안 나오네 이게. 보세요. 공격할 때는 다 빵인데요. 방어할 때는 빵은 안 나와 방어력이.
또 독일 전쟁 걸리는 거 아냐?
자, 멕시코 삼 보. 아, 삼 보는 안 돼요. 전선 사단은 육 보 정도는 써줘야 이게 든든하지. 나는 삼 보 쓰는 거 마음에 안 들었어 원래. 삼 보는 상륙방어에다가 쓰라고. 멕시코 치는 이유가 있냐고요? 애초에 어떻게 친 거냐고? 몰라요? 멕시코 괴뢰와 전쟁 명분은 뭐야? 공격전쟁 방어전쟁을 다 갖고 있는데? 구전 국유화.
멕시코가 석유를 국유화할 때 영국과 미국이 전쟁 명분을 받을 수 있음.
막을 자신이 있으니까 한 거 아닐까요? 자, 멕시코 구보도 있습니다. 미국도 구보고요. 근데 미국은 구보에다가 포병지원 공병중도 있고요. 자, 스페인 아라곤까지 끝냈습니다. 이천 해전. 자, 상하이도 상륙 일본. 야, 일본 센데? 중국이요? 중국은 육 보 칠백 개입니다. 와, 이건 많은 건데 진짜로? 이거는 적지 않은데 기존이랑 비교해봐도. 어, 근데 틀어 막았는데 여기? <laughs> 사람수로 어떻게 틀어 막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일단은 틀어 막아야 돼요. 난징은 위험합니다. 야, 인력 계속 줄어든다. 와, 교환비 보소. 왜, 왜 이래 이거. 뭐야, 벌써 기갑이 있어 폴란드? 아, 응? 음. 어, 근데 기갑 경험치 쌓이지 않나요 이러면? 야, 뭐야? 아이, 단치에서 장군 자갈해갖고 벌써 적은가가 나왔어 폴란드. 심지어 쌍적은가야 벌써. 독일은 뭐 장군이 안 보입니다. 독일은 아직 뭐 딴 건 없습니다.
이젠 벨기에가 베네룩스.
시가전 특기병? 다 파시만 간다 벨기에는. 근데 부르고뉴 멋있긴 해. 벨기카는 근본이라고 하는데 전 솔직히 모르겠어요. 생긴 거부터 뭐 돼지, 돼지 얼굴, 돼지 대가리 그려져 있네. 뭐라고 호주가 영국한테 말레이 받아서 일본한테 줬다고?
그리고 저
일본 땅 됐는데요? 잘못 눌렀다는데. 대동아 공영 걸리잖아 호주. 아니 미친 영국 통수 맞았는데? 자, 여기도 전선 분리됐습니다. 중국.
엑시앙, 엑시오 크라이시스.
한국에서 잘린 건 아니에요.
아브라랑 고무가 넘치는 일본이라니 이거 귀하네요.
그러게 이게 일본이 말레이를 먹어버리면은 고무가 몇 개야 이게 도대체? 육백 개? 통스텐도 삼백 개, 기름도 이십 개나 나요. 이제 중일전은 겨루기가 아니라 중국이 얼마나 늦게 망하냐가 된 것 같다고? 그래서 중국이 버프가 되긴 했습니다. 항전에 항복 한 개씩 붙어있고. 저건 그냥 오래 맞으라는 거 아니냐고? 중국은 오래 맞는 게 역할이에요. 앞에서 탱해. 자, 여기 자르면 맛있겠어요. 난징 함락. 멕시코 뒤졌습니다. 아니 쿠바까지 헌납을 너무 맛있는데? 왜 스스로 전쟁 명분을 던져준 거지? 이야, 쿠바의 괴뢰구. 자, 단치. 뭐 단치 괴뢰구 빵네? 자, 일본 기본 전선 사단들은 육 보고, 육 보의 포병이고, 나머지는 십 해병 오 포 정도? 삼 보는 상륙방어인 것 같고, 포르투갈은 세력 들어놓고 집구석에만 있는데? 자, 벨기에는 저지대 통일 전쟁 중이고.
가 나무 자동 소총이라고 했네.
자, 벨기에 에이의 네덜란드 왜 이렇게 못 밉니까? 어, 잘 밀어야 돼요. 인도? 인도가 막 군대를 쫙 깔아놨는데요? 공수방어예요? 이건 뭐 공수방어도 아니고 이거. 자, 어? 갇혔는데? 왜 네덜란드 왜 이렇게 잘해? 에이아이 네덜란드. 에이아이가 역시 개선이 되더니만 힘드네요. 자, 여기 또 포위 중국. 좋아요. 근데 항복도가 육십팔 퍼센트. 항전 찍어. 항복 한 개씩 올려야 돼요 빨리. 야, 이거 항복 한 개씩 십 퍼센트로 바꿀까? 중국 오늘 망하는 거 보고 정하자. 총합 십 퍼센트라고요? 그러니까 오 퍼센트를 더 <laughs> 늘리는. 오늘 중국 하는 거 보고요.
자, 네덜란드 컷. 자, 터키는 오스만 내전이고요. 왜 여기서 콘스탄티노플 공방전을 찍고 있는 건지. 야, 교환이 미쳤다. 오십사 케이 대 삼백만. 좋아요. 확실히 사람이 쑥쑥 죽어나가는구만. 뭐야, 광서 멸망시켜버렸네? 야, 이러면 끝났는데? 광서가 유저, 아, 에이아이구나. 중국도 버프가 필요하려나? 삼보를 정상화시키면은 사실 이제 가장 피해보는 건 중국이긴 했죠. 중국 너무 약하다고 하기에는 사람 수를 어떻게든 막고 있긴 한데 여기를. 광서가 뚫린 거는 좀 크다. 광서가 뚫... 어? 미국이 왔는데요? 자, 미국 등장. 자, 미국의 본함대가 왔어요. 윌리엄 홀시 주니어. 자, 그, 그 뭐냐, 어니스트 킹 아니죠. 아군들한테 쌍욕해가지고 전투하기 싫게 만들어지는 그분. 일단 대만의 상륙. 야, 중국 이쪽 전선은 너무 얇다. 전선을 못 채우는데? 계속 뚫리겠는데요, 여기? 여기는 어떻게든 사람으로 틀어막고 있는데 잘 안 밀리긴 하거든요, 여기 자체는 지금. 근데 광서 쪽 전선이 문제다. 총 삼십만 개 모자라고요? 아, 진짜 육 보라서 모자란가? 육 보나 삼 보나 어찌됐건 장비는 둘 다 딸리는데. 아니, 이건 뭐예요, 중국? 미국이 말레이 딸 준비하냐고? 말레이가 일본 거인 걸 모르고 있는 거 아닐까? 색깔은 똑같아갖고? 자, 여기 뭐 기뢰가 깔려있네요. 일본이 깐 건가요? 미국 해군 여기 들어가기 무섭겠는데? 나갔다가 잠수함 내구도 다 갈렸는데? 미국 해병대? 오호, 일본 본함대가 보입니다, 여기.
오는 보급이 없고 부족.
너무가 흔해진 거면 이제 스노클 풀어줘도 되는 거 아니냐고요? 그러면 일본이 제일 고통받을 텐데. 자, 일본이 이게 항상 문제가 뭐냐면 일본은 미국이 오면 못 막아요. 왜 못 막냐면 대잠을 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니야, 초반에 일본이 사실. 뇌격기 뿌리는 거 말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어, 여기 전선 이어지면? 그러면 보급이 끊기든 말든 별 상관없어요, 여기 해역이. 이제 일본을, 여기 전선이 이어지면 이제 일본을 방해하려면 그냥 수송선을 빵을 만들어야 됩니다. 지금은 삼백구십 척이 있고요. 연결됐다. 어허, 중국 위험해요. 일본이 센데? 좀? 자, 베넬룩스 통일했고요. 이칠란트 항전 항복 한계치 십 퍼센트. 어, 됐네요. 그러면 원래 지금이 칠십팔 퍼센트여야 되는데 육십팔 퍼센트가 됐다는 거죠. 십 퍼센트 차이 좀 무섭긴 하네. 자, 홍콩도 함락. 그러네. 그 항복 한계치 원래 버프 있는 게 있는데 중국이 그걸 못 받았네요. 중공이 세력장이어가지고. 중공은 사 보입니다. 근데 중공이 세력장인 것도 괜찮아요. 중국이 망해도 협정이 안 뜬다는 거거든? 이게 오히려 일본을 짜증나게 하려는 측면에서는 더 좋을 수도 있기는 합니다. 충칭 들어갔냐고? 아니요, 충칭은 좀 멀어요 아직. 인도가 온다고? 인도가 왜 와? 야, 인도 이백 개 사단 대기하는 거 뭐야 이거? 아이, 프랑스에 있는 거잖아. 딱히 그냥 길만 열어준 수준인 것 같은데요? 아, 아 이거 하려고 길 열어줬구나. 시암이랑 말레이 쪽 먹어버리려고 그냥 인도가 길을 열어준 거 정도고요. 자, 시암은 죽었고, 뭐 프랑스 땅 먹어서 좋을 것 같아요. 개꿀입니다. 호주 잠수함 갔냐고? 아니요, 아무것도 안 가는데요? 미영 연합함대가 왔다고? 그럼 죽어야지.
야, 이거 이러면 중국 버프, 아니 뭐야, 삼보 너프 체감 안 되는데 중국 이러면. 왜냐면 일본이 요새 맨날 연합한테 맞아요. 중국이랑 싸우기 전에. 원래는 일본이 먼저 연합을 쳐서 연합한테 쳐맞는 건데 게임에서는 <laughs> 자꾸 연합이 먼저 일본 너희 개새끼들 나중에 우리 칠 거지 이러고 그냥 먼저 주저 패러 옵니다. 다들 미래시가 있어가지고 다 초록불이긴 해 일본. 근데 수송선 빵 계속 줄어들어요. 백 척 넘게 날라갔습니다 금세.
배를 버려라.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일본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게 일본이 공업력이 센 나라도 아니라서 그렇게 예를 들어 뭐 이거 미국을 막겠다고 해군을 뭐 어떻게 연구해서 투자한다? 그러면 중국을 못 밀 수도 있어 진짜로. 해전이요? 본함대 해전은 안 뜬 것 같은데? 뭐 본함대 이거밖에 없냐? 다 뒤졌냐? 해군 다 터졌네 일본?
그도를 크게 흔듦.
이야, 조졌습니다 이거. 자, 중국 항모도 육십구 퍼센트 안 줄어들어요. 아, 근데 안 밀린다. 자, 그리스는 에이아이가 됐죠 아까. 그래서 오스만이 쳐들어갑니다. 근데 뭐, 이거 뭐 어떻게 갇힌 거예요 이거? 오스만이 그리스를 못 밀고 빌빌대는 중입니다. 상륙 가는데 이게, 이게 죽기 전에 이걸 밀어야 되는데 이게 먼저 죽는데? 육로로 못 뚫어요. 이거 한 칸이라서 진짜 안 뚫립니다. 이거 미국이 일본을 거의 백 퍼센트 확률로 조지러 오는 이상 이제 추측도 일본을 초반에 도와줄 방법을 찾아야. 이게 뭐야 이거 왜 들어가? 아, 해군이 없지? <laughs> 이 정도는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본. 아, 근데 뚫긴 하는데 이게 보급이 안 돼서 문제다. 보급이 지금 빨갛거든요 아주. 이게 뇌격기랑 뭐 레이더 이런 걸 연구하기에는 일본이 그게 안 될 텐데. 생각해보니까 해군 연구소밖에 없어서 안 되네.
유럽은 은근 박빙이다.
하긴 이탈리아는 죽어도 먹었으니. 최신 전투기! 야, 오 좋아요. 최신 전투기입니다 이탈리아. 창고에 이게 몇 대 있는 거야? 천백 대? 천백 대 재고가 있고 배치돼 있는 건 이천 대. 야, 영국도 설계가 똑같, 뭐야 안 똑같은데? 야, 영국이 더 좋은데요? 뜨면, 뜨면 지겠는데? 아, 뜨면 지는 게 문제가 아니고 항속거리가 너무 차이 나겠는데요? 추가 연료 탱크가 두 개나 붙어있는 거에 비해서 이탈리아는 연료 탱크가 없거든요?
상속.
야, 너무 짧은데요? 야, 안다! 야, 이 시실리아 닿지도 않아 이거!
그러고 보니 석유 정제소 쓰는 거 보고 싶은데 아직은 쓰는 국가 없겠죠?
정제소를 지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오스만 술탄국. 어, 오키나와도 다 밀립니다 일본. 사실 중국이 막는 이유 중에 하나가 보급이기도 하거든요? 보급은 여전히 더럽게 안 되니까 이게 막히긴 하네. 자, 교환비 미쳤습니다. 중국 육백만 사망, 일본 삼십삼만 사망.
유럽이 너무 조용하다.
독일은 이제요 열심히 준비해야 돼요. 한 번 막히면 거기부터 위험한 게 독일이라.
아 크크.
자, 좋습니다. 기갑 설계. 아, 일, 일본 중국한테 칠만 명밖에 안 죽었다고요? 누구한테 죽었어 그러면? 진짜네. 중국한테는 칠십육 케이밖에 안 죽었네. <laughs> 미친. 미국한테 더 죽었네? 해군 뒤진 게 그렇게 많이 죽었어요? 수송선 잘린 것 때문인가? 물론 해군에도 다 인력이 들어가긴 하는데 그게 저렇게 많이 죽었나? 수송선 이백이십 척이 남았고요. 어, 근데 이백 몇 척 아래로 안 떨어진다? 이러면 좀 보급 안 되더라도 꾸역꾸역 조금씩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중국 여기서 못 미는 이유, 보급 허브가 없습니다.
자, 이 차 대전 터졌고 이쪽은 현재 독일 매포 칠십칠 점 오 퍼센트. 어, 빨리 전쟁해야 돼요. 소비재 오십삼 개 먹고 있습니다. 이제 정제소 짓기 시작했고. 자, 도쿄에 상륙당했습니다. 일본. 이건 끝나겠는데 잘못하면? 야, 이거 미국 짱 센데? 야, 이거 일본이 중국 걱정할 게 아니었네 이거. 이걸 어떻게 막지 일본이? 아, 이거 뭐, 뭐, 뭐 패치나 모드로 이런 걸로 막으려는 게 아니고 일본이 어떻게 미국을 방어를 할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들어올 때? 이게 계속 이렇게 망하거든요 일본이 요새. 원래 상륙가면 망하는 건 정배 아니냐고? 아니 뭐 지금 상황엔 당연히 망하는 건데 그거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중일전쟁에 미국이 껴서 일본이 망하는 <laughs> 상황이 계속 나오거든요? 근데 이걸 일본이 막는 걸 한 번도 못 봤어. 자, 순식간에 파리는 따였고요. 아까 인도군 짱 많이 와서 막고 있던데 인도군 쬐나요? 인도 쬐고 없는데? 뭐 인도 왜 여기 있어? 야, 도망간다 인도. 월 말이야 하는데 왜 도망가요? 아니 일로 튀었는데? 어, 프랑스 혼자 막습니다 일단. 중구축 전차? 오, 신기한 거 쓰네 프랑스. 뭐야? 체코? 이거 되냐? 이거 뭐 그라드용 기갑인가요? 아닌데? 뭐지 이거?
일본 핵심 영토 공방 넣어주면 좋지 않을까요?
아니 근데 그것도 좀 애매한 게 일본은 애초에 의지의 우월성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냥 상시 공방 버프기 때문에. 아, 그리고 일본은 이게 핵심 영토 공방이 뭐 약해서 미국을 지금 못 막는 게 아니고 근본적인 원인은 다른 데에 있어요. 미국이 잠수함을 끌고 와서 일본 수송선을 빵으로 만드는 걸 일본 입장에서 막을 수가 없어. 지금 얘네는 보급 없이 싸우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현지 보급하는 겁니다. 여기 대륙에서 싸우고 있는 애들. 디에프 영국군 죽었다고? 아이씨 못 봤어. 어, 이십만 명이나 죽었는데요? 프랑스 협력이에요? 구십 퍼센트네요 협력. 뭐야 망했어? 일본 멸망. 일본 망했을 때, 아 뭐 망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오케이인데 일본 망했을 때 영향이 중국이 갑자기 존나 커져가지고 유럽 전선에 개입을 해요. 막을 수 있는데 아니라서 당한 것 같다고? 못 막아요 이거. 이거 미국이 십 해병 오 퍼센트 상륙 오는 거 못 막아요.
네.
이탈리아가 괜히 상륙방어 한 칸에 사십 개 오십 개씩 쳐박아 놓는 게 아니야. 그래도 뚫려요 가끔. 근데 일본은 상륙방어 사십 개 오십 개를 넣으면 중일전쟁 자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 못 막아 지금 사실. 일본이 어떻게 막아야 될까? 이탈리아는 그쵸? 이탈리아는 그냥 상륙방어 사단만 존나 박아놓고 공군만 냅다 뽑으니까 이게 되는 건데 일본은 실제로 육군을 투입해서 전쟁을 해야 되거든요 섬 밖으로. 그렇다 보니까 수송선이 다 잘리면 끝나요 게임이. 자, 일본 사망. 홋카이도로 이사 갔습니다. 자, 한국에도 상륙 갔습니다 중국. 자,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오스만은 그리스에 상륙 가야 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상륙을 오긴 왔는데 막혔어요. 야, 체코 그래도 순식간에 밀리는데요? 와, 십 단계 요새 다 박았네. 요새 연구했어요? 십 단계 요새고 뭐고 다 밟힙니다. 체코가 요새 연구를, 어, 요새 연구를 했네요. 어, 프랑스 먹고 소비재 삼십오 퍼센트로 줄었네요. 아까 마지막으로 봤던 게 칠십 몇 프로인데 아마 그 속도면 팔십 퍼센트 넘었을 거거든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줄어든 것 같습니다 지금. 착취 decision도 열렸다고? 아, 착취.
오, 소비자 방금 삼십오 퍼센트 줄어드는 거 봤죠? 자, 스페인까지 쭉쭉 밀고 내려갑니다. 독일. 뭐야, 스페인 군대 다 지웠는데 방금? 군대가 없습니다. 자, 광석까지 다 먹었고 중국. 뭐야, 협정이야? 어, 스페인 세력이 없었어요? 미국 세력이었잖아 아까. 아, 미국이 참전을 안 했나? 왜 반대 이건? 미국 연합 갔다고요? 스페인은 왜 연합 안 갔어 그럼? <laughs> 왜 안 감? 아니 같이 내려가야지 이거. 자, 독일이 여기까지 들어갑니다. 모로코 쪽까지. 자, 스페인은 공화파 색깔인데 국민파 스페인이 됐고요. 파시로 정권 교체 당했습니다. 오프맵 공장 이십 개 미친.
북아프리카 비상 스페인 말.
아니 오프맵 공장 이십 개는 맛있네. 자원은 안 뜯었고요. 자, 독일 야 많이 굴러간다. 봐봐, 이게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뭐 일곱 개, 여덟 개가 굴러가야 되는데 원래 건설 라인이 소비재가 찰수록 이게 세 개, 두 개 이렇게 막 줄어든다니까? 자, 총동원령. 어? 총력전은 뭐 찍어야 주는 거예요? 아, 여기 있구나. 자, 근데 이대로 가면은 연합국이 북아프리카를 잃게 될 텐데. 북아프리카를 지휘하고 있는 거 누구예요 이게? 카를 에글제어 적은가? 원수 클루게 적은가? 군수의 마술사. 좋습니다. 아, 얘 오스트리아 장군이야? 아, 카를 에글제어 그 사람이야? 그 공용 얼굴 하고 있던 그 사람이야? 아, 얼굴이 생긴 거구나. 아, 누군지 알았어. 아, 오스트리아 맨날 공용 얼굴 하고 있던 그 사람이구나. 자, 소련이 갑자기 루마니아를 쳐요. 그럼 기갑 준비됐나요? 포포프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기갑의 대공포 주코프 적은가? 뭐 다 적응합니다. 그냥 이제 기본이에요 적응가는.
연합 비상인데 이러면.
괜찮아요. 일본이 없으니까 밸런스 맞겠지. 일본이 조진 만큼 추측이 더 잘하면 돼 여기서.